안녕하세요. 미래의 스마트 라이프를 가장 먼저 경험하는 공간 mobile verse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폴더블 스마트폰의 대중화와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린 이천이십육 삼성 갤럭시 Z 폴드 칠을 가장 매력적인 시선으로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갤럭시 Z 폴드 칠은 혁신을 보여주기 위한 실험적인 제품이 아니라 일상에서 실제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다듬어진 완성형 폴더블 스마트폰입니다. 처음 손에 쥐는 순간 이전 세대와 달라진 균형감이 느껴집니다. 더 얇아지고 가벼워진 바디는 휴대성을 크게 향상시켜 주머니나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힌지 구조는 더욱 정교해져 접고 펼치는 동작이 자연스럽고 부드러우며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고급스러운 메탈 프레임과 강화된 글래스 마감은 프리미엄 스마트폰다운 존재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접었을 때의 외부 디스플레이는 일반 스마트폰에 가까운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화면 비율이 개선되어 메시지 확인, 통화, 내비게이션, 간단한 앱 사용까지 한 손으로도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밝고 선명한 디스플레이는 야외에서도 가독성이 뛰어나 이동 중 사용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펼쳤을 때 나타나는 대형 메인 디스플레이는 갤럭시 Z 폴드 칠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태블릿에 가까운 넓은 화면은 영상 감상, 웹서핑, 전자책 읽기, 문서 작업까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화면 중앙의 주름은 더욱 개선되어 실제 사용 중에는 거의 위식되지 않으며 몰입감을 해치지 않습니다. 다이내믹 아몰레드 특유의 깊은 색감과 높은 해상도는 어떤 콘텐츠를 보더라도 생생하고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높은 주사율 덕분에 스크롤과 화면 전환 역시 매우 부드럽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갤럭시 Z 폴드 칠은 플래그십다운 여유를 보여줍니다. 최신 프로세서와 넉넉한 메모리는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여러 개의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끊김없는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분할 화면과 팝업 창 기능을 활용하면 이메일을 확인하면서 문서를 편집하거나 영상을 보며 메모를 하는 등 생산적인 작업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발열 제어와 전력 효율도 크게 개선되어 장시간 사용 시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는 업무용과 엔터테인먼트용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카메라 성능 역시 폴더블 스마트폰에 대한 편견을 깨줍니다. 고해상도 메인 카메라는 선명한 디테일과 자연스러운 색 표현으로 일상의 순간을 생생하게 기록해주며 인공지능 기반 이미지 처리 기술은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결과물을 제공합니다. 넓은 화면을 활용한 촬영 인터페이스는 구도 확인과 촬영 후 편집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셀카 촬영에서는 외부 디스플레이를 활용해 고화질 메인 카메라로 셀카를 찍을 수 있어 특별한 촬영 경험을 제공합니다. 동영상 촬영 역시 뛰어난 손떨림 보정과 안정적인 화질로 브이로그나 유튜브 콘텐츠 제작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은 대형 화면을 사용하는 폴더블 스마트폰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갤럭시 Z 폴드 칠은 효율적인 배터리 설계와 지능형 전력 관리 시스템을 통해 하루 종일 안정적인 사용 시간을 제공합니다. 바쁜 하루 동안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즐겨도 배터리에 대한 불안이 적으며 빠른 충전과 무선 충전, 역방향 충전까지 지원해 활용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소프트웨어 경험은 갤럭시 Z 폴드 칠의 가치를 완성하는 핵심입니다. 폴더블 전용으로 최적화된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큰 화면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앱 연속성 기능 덕분에 접었다 펼쳐도 작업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Flex 모드와 멀티 윈도우 기능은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다양한 활용 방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보안 기능 또한 강화되어 중요한 개인 정보와 업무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사운드 경험 역시 만족스럽습니다. 스테레오 스피커는 풍부한 음량과 입체적인 사운드를 제공해 대형 화면과 어우러진 몰입감 있는 미디어 경험을 완성합니다. 이어폰 없이도 영화나 드라마 음악을 즐기기에 충분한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육 삼성 갤럭시 Z 폴드 칠은 폴더블 스마트폰이 특별한 기기가 아닌 일상 속 표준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휴대성과 생산성 그리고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만족시키는 균형 잡힌 완성도로 새로운 스마트폰 경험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모바일 버스를 통해 전해드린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스마트폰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더 신뢰할 수 있고 흥미로운 모바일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